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
칼바르트 교회교의학 1-1 네 번째 파트 삼중적 형태에서의 하나님의 말씀. 저번 주에는 그 전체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체 주제에서 이 전제라는 말을 우리가 했고요. 이 전제라고 했을 때 칼 바르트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된다, 이러한 전제를 제시했습니다. 이 전제가 개인적인 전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칼 바르트는 개인이잖아요. 이 개인이 세운 전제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사도의 가르침에 의해서 형성된 그러한 영적 공동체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그 가르침이 공교회의 가르침이다. 그래서 공교회 가르침으로 교회를 세울 것이냐, 개인의 전제로 교회를 세울 것이냐, 이것을 한번 선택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전제는 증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르트의 신학에서도 증명할 수 없는 전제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 부분의 첫 번째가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 두 번째가 기록된 말씀, 세 번째가 계시된 말씀, 네 번째 항목에서는 이것에 대한 통일성, 이렇게 해서 네 번째 파트가 진행되어 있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전제가 하나 들어와요. 이 전제라는 것은 말씀드렸듯이 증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교회의 선포가 위탁되었다, 이러한 표현을 바르트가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신적 위탁이라, 그러니까 그 신이 교회에 그러한 행위를 하도록 위탁했다, 이러한 문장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은 증명이 불가능하거든요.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교회를 보면서 상상할 수 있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목사가 강단에 설교를 하는데 우리는 왜 목사가 강단에 설교를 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금방 나오죠. 우리 쉽게 목사가 강단에 설교할 때 어떻게 설교를 하겠습니까? 그냥 그 종래적으로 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교를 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처음에 선교사들이 그런 형태, 강대상을 놓고 기역자 예배당에서 설교를 하고 이런 것이 패턴으로 굳어져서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온 것인데, 이러한 것은 이제 문화인데요. 그럼 교회에서 그러한 형식이 있게 된 것은 자연스럽게 된 것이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그것은 굉장히 큰 신학적 의미가 함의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르트는 그 신학을 신이 위탁했다. 신적 위탁에 의해서 교회에서 설교자가 설교한다. 이렇게 제안한 것이죠. 그러면 언제 그것을 했냐 이 말이죠. 신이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이러한 위탁을 찾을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느냐 이 말이죠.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교회는 사도 베드로께서 복음을 선포함으로 교회가 형성되었다. 저는 그렇게 믿는 사람이거든요. 사도행전 2장에서 교회가 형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교회의 시작, 교회의 설립, 교회의 설립 방법, 이러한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자기 이해가 없으면 바르트의 사상을 찾을 수가 없죠. 그래서 신이 교회에 위탁시켰다고 하니까 아, 이것은 정말 신적이고 영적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잘못된 것이죠. 개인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가 교회에 설교하는 행위가 상당히 신학적인 것입니다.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laughs> 농담입니다만은 목사가 20분, 저는 한 40분 설교를 하는데 20분, 40분 동안 그것은 토론도 아닌 일방적인 강론이 계속 되잖아요. 이 설교가. 그러한 어마어마한 권한을 목사에게 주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가치가 왜 형성됐겠습니까? 그건 매우 독특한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 강단은 그냥 평상시 학교 강단처럼 되어 있지만, 우리 종교개혁, 지금 우리가 1917년인데요. 유럽의 종교개혁지의 예배당을 가면 문이 다 있고요. 벽에 강대상이 있고요. 그래서 아무도 알 수 없는, 뒤에 의자가, 강대상 뒤에 의자가 없는, 설교자가 올라가서 혼자 설교하는 그러한 형태로 처음에 우리 개혁교회들이 강대상을, 채플을 만들었잖아요. 강대상을.
근데 지금 우리 한국 교회는 스테이지도 있고 그 스테이지에 <laughs> 거기 스테이지에 올라가서 퍼포먼스도 하는 그러한 강대상 구조죠. 그것은 이 신학화, 예배당의 배치에 신학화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강대상을 퍼포먼스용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나 본래 처음 우리 종교개혁 때 했던 교회의 강대상은 오직 설교만 할 수 있어요. 설교자만 올라가요. 기도도 못해요. 거기에서는 설교자가 설교만 하는 목적으로 그 강대상을 만들었다 이 말이죠. 근데 지금 우리는 <laughs> 강대상에서 각종 다양한 이벤트들을 다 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자연스럽게 생각하는데 그것을 신이 위탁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것을 이제 예배 신학이라고 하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그러나 그것은 내가 믿음을 어떻게 유지하고 있는지에 대한 자기 믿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훈련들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신학적 반성과 자기 성찰을 통해서 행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바르트를 읽을 때 그러한 유익을 받아요. 칼 바르트가 이렇게 말했네. 근데 정말 그럴까? 그러면 우리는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지? 생각해보면 너무 우리가 자유스럽게 설교를 하고 예배당 기물들을 운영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당 기물들이 너무 자유스럽죠. 그것은 교회가 신학이 없다. 왜 드럼을 들어놔야 되는지, 왜 드럼이 없어야 되는지, 이러한 그 공간 배치의 그 신학적인 의도, 그다음에 성도들에 대한 배려, 합당하게 예배할 수 있는 구조의식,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무조건 저희도 프로젝터가 있으면 프로젝터 다 알고 드럼 놓고 전자음향기 놓고 이렇게 무조건 임의대로 하는 것 같아요. 그것은 이제 신학화가 학문화가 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칼 바르트의 교회 교의학을 읽으면 학문적인 소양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왜 이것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죠. 그리고 또 말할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그러면 정말 재밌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는 선포된 말씀에 대해서, 근데 이 선포된 말씀은 이제 설교죠. 그러니까 설교, 그다음에 기록된 말씀 성경, 그다음에 계시된 말씀 이 계시, 이 세 개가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설교를 제일 처음에 시작했는데요. 그 첫 번째 부분에 우리는 지금 박순경 교수님이 번역한 우리 번역본을 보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현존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존재라는 단어가 상당히 어려운 단어거든요. 우리 한국말로 하면 있음인데요. 이 서양 사람은 있음을 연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있음의 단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는 있음이라는 단어를 통합적으로 보죠. 우리 사회 자체가. 그래서 이 있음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현대 철학에서 연구했는데요. 이 현존이라는 단어는 Dasein이라는 독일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Sein, Dasein, Sosein 이렇게 독일어 단어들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데 잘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Dasein하고 Sein하고 Sosein 세 개는 구분시키는 겁니다. 동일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번역자는 그러한 단어를 세밀하게 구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존재, 현존, 현존재, 이렇게 있음, 이렇게 다양한 말이 우리말로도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것이 이제 철학화, 학문화거든요. 이것은 칸트나 헤겔이나 이러한 서양 철학의 근거에서 칼 바르트 신학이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우리는 서양 철학을 잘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을 따라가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Dasein, 칼 바르트가 말하는 존재는 Dasein. Dasein이라는 것은 항상 있는 상존이라고 하죠. Sosein을 상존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항상 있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에요. 그것이 이제 그 의식이 있어야 한다 이 말이죠. Dasein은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나는 있잖아요. 나는 있는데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내가 없다고 내가 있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나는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현대 철학에서는 그것이 없다고 평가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다는 의식을 갖도록 노력하자. 이런 것이 <laughs> 현대 우리 시대 정신에서 나를 찾는 훈련 중에 하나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신학에도 똑같아요. 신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신이 있는 것을 느끼지 못하면 그 신이 있는 것인가요? 없는 것인가요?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현대 철학에서, 현대 신학에서. 그래서 신이 있다고 느껴지는 때를 지금 추구하자. 칼 바르트는 그것을 주장하는 거예요. 신이 있다고 너희들이 느껴라. 지금 너희들은 신이 있다고 느끼지 못하지? 신이 있다고 느끼는데 그 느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것을 내가 설명해 주겠다. 칼 바르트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그런 필링이 자주 오시나요?
저는 우리 <laughs> 교회 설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있다고 느끼면 우리는 죽는다고 그렇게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국가는 어떤 국가인가요? 유토피아의 특징은 우리 서양에는 그러한 의식이 없습니다만은 우리 옛날 그 이상향 시대에는요, 왕이 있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통치가 가장 멋있는 통치죠. 우리나라에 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백성들이 편안하게 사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통치 방식이에요. 그런 거 똑같이 <laughs> 여러분들은 살면서 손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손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손이 아픈 사람이에요. 다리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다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리가 아픈 사람이죠. 다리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리가 없는 사람이죠. 우리는 다리가 있는 사람, 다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거죠. 그것이 생활이에요. 그러나 가끔 다리가 있어서 고맙다. 손이 있어서 고맙다. 그래서 다리를 건강하게, 손을 건강하게 운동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도 하나님이 계시다고 매일 느껴보세요. 저는 거의 죽을 것 같아요. 우리 삶에서는 하나님을 못 느끼고 살아요. 못 느끼고 사니까 이상한 게 아니고 그것이 매우 건강하다고 말씀을 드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자녀들은 매주일 교회 와서 예배하고 하나님과의 그 언약에 충실한 그러한 언약의 갱신을 매주일 함으로써 임마누엘, 코람데오를 이루어 가는 것이죠. 근데 바르트는 그것에 아마 약간 그 위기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있는 것을 알아야 된다. 모르면은 하나님 없는 것이다. 있어야 된다. 발생해야 된다. 이것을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의 형태를 여기에서는 이제 네 동심원이라고 그랬어요. 네 가지 동심원이라고 표현을 했고, 동심원이라는 번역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원이거든요. 서클, 원. 원인데 원이 네 개가 있대요. 그런데 이 원이 네 개가 어떤 형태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바르트의 글을 보면 네 개가 이렇게 딱 있기 때문에 이 네 개가 상호 연관성이 있는 그러한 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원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러한 네 개의 형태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이 네 개가 서로 독립적인 원 같아요. 그런데 이 네 개의 원이 중요한 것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호 작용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의식이 형성되게끔 되는 구조를 칼 바르트가 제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네 개의 동심원, 또 다른 곳에서는 국가와 사회는 두 개의 동심원, 이러한 어휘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저의 어휘로는 우리는 센터가 몇 개냐 했을 때 센터가 두 개다. 센터가 두 개가 있는데 두 개의 센터에서 원을 그리는데 하나의 원이 나온다. <laughs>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사고, 우리가 영적인 사람의 사고 체계의 방안이에요. 보통 우리는 물리적인 것은 센터가 한 개 있어야 한 개의 정원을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센터가 두 개 있는데 두 개의 센터에서 원을 그리는데 하나의 원이 그려진다. 저는 그렇게 한번 제안을 해보고 싶어요. 바르트는 네 개의 원을 일단 인식의 수단에서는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네 개의 원이 뭐냐? 첫 번째 앞에서 말했듯이 위탁, 두 번째 대상, 세 번째 판단, 네 번째 그 사건 자체. 이렇게 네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위탁은 말했듯이 교회에다가 신이 위탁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앞에서 말했는데 요청한다. 요청에 의해서 설교자가 설교한다. 그 앞부분에 말했고요. 여기에서는 신이 위탁시켰다. 이렇게 말했죠. 이게 두 개. 교회에서 사람들이 요청, 당신 설교를 하세요. 요청과 신이 교회에 어떤 사람이 설교를 하거라. 위탁. 이 두 개가 이루어져서 선포가 이루어진다. 이러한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대상입니다. 이 대상도 상당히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믿음의 대상이 있으신지, 칼 바르트에게 믿음의 대상이 있을 것인지 궁금하죠. 근데 이 글을 보면 칼 바르트가 대상을 말하기 때문에 대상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있겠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칼 바르트는 신학에서 대상으로서의 신은 없습니다. 그런데 신이 대상이 있다고 선포할 때 대상이 있다고 말하는데, 그것은 바르트가 사용하는 말 중에 그때 그때라는 말이 있고요. 또 두 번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 이 두 가지 단어가 계시의 굉장히 특징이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때 그때에 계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칼 바르트가 자기 객관화라는 신적인 독특한 형태를 제시합니다. 근데 그것이 대상으로서 있는 게 아니고요. 인식으로 있는 겁니다. 현상으로 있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대상이 있는지, 이것이 저는 이 동영상을 찍기 전에 한 1년 몇 년 전에 아, 우리가 믿음의 대상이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너는 누구를 믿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에서는 예수를 믿는다, 이것을 훈련을 시키고 있는 예수께 부름을 받은 그러한 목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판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판단을 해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현실적인 인간의 행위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행위니까 인간이 판단을 할 수 있어요. 그것을 칼 발트는 앞에서 교의학이라고 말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현실적인 선포가 이제 하나님 말씀이 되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그 사건 자체로서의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제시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옷 입음이다. 이러한 표현을 칼 발트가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칼 발트가 옷 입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제가 이 옷 입음이라는 단어, 옷 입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laughs> 저는 이제 조직신학을 공부하고 있는데 가끔 이제 신약 신학계의 논문을 쭉 보면 옷 입음에 대해서 연구 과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옷 입음이라는 그것을 사도 바울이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옷 입음이 무엇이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성경에 옷 입음이 있기 때문에 신약자들이 이렇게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발트의 글을 보면은요, 발트가 이 옷 입음에 대해서 말을 해요. 그 전에는 바울이 옷 입음을 어떻게 이해했는지에 대한 이해에 대한 논문이 거의 없어요. 그러나 이제 현대에 들어와서는 바울 신학에서 옷 입음의 개념을 탐구하는 신약 신학자들의 주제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은 그렇게 물어보죠. 당신은 왜 옷 입음에 대한 탐구를 시작했습니까? 그것을 밝혀달라는 것이 산골 소년의 그러한 요구사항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발트가 이렇게 말하는데 신약 성경에 옷 입음이 있으니까 이것이 어떻게 어떤 의미인지를 밝히고 싶다. 이렇게 제시해주면 좋겠죠. 아마 김세윤 교수의 바울 복음의 기원에 그것이 딱 나옵니다. 제일 첫 부분에 칼 발트에게는 복음의 이해가, 복음에 대한 구체적인 이해가 약한데 바울 기독교 역사를 봐서 내가 복음의 이해를 구체화시키고 싶다. 이런 것이 박사 논문의 초두에 그 말씀을 딱 하잖아요. 김세인 교수님은. 그러니까 이 옷 입음도 그와 유사한 거죠. 칼 바르트의 글에 옷 입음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의 개념이 약하니 내가 성경에서 탐구해서 옷 입음 개념을 확연히 드러나겠다. 이렇게 한다면 생각할 때, 아, 저 사람은 옷 입음 개념을 칼 바르트에게서 추론했구나. 이렇게 학생들이 금방 알아듣는데, 성경에 옷 입음이 있으니까 내가 옷 입음의 개념을 탐구하겠다 이렇게 하면 성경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착각을 야기시키잖아요. 그런 것이 제가 좀, 그 아무튼 칼 바르트의 옷 입음 개념이 있어요. 그런 것을, 그것이 이제 선포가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그러한 의식 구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연구하는 그러한 학생이고 싶은 사람인데요. 제가 박사 논문 쓸 때 이 부분도 박사 논문의 그 연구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칼 바르트 예수 그리스도 이해라는 부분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왜 여기 들어와 있느냐면 그것은 이 바르트가 예수 이해가 초기부터 나와요. 계시 이해에서부터 예수 이해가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도 나오는데요. 박순경 교수님이 번역한 133쪽을 보면 바르트는 예수가 영원히 참 인간으로 머문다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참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파격적인 선언이거든요. 그래서 그 예수가 영원한 인간이냐 아니면 인간에서 신으로 숭앙되었느냐, 이런 그것이 여러 가지 이해가 예수에 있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이 땅에 오신 그런 우리의 구주다 이렇게 믿는 사람인데, 칼 바르트는 한 여자의 아들로 태어나서 십자가에 죽은 영원한 인간이다 이렇게 제시를 한다 이 말이죠. 그런 것이 저의 믿음과는 너무나 상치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바르트는 예수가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대행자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민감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걸 잘 생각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이제 예수 이해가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고요. 이제 이게 조그마한 글씨에 나오는 것이 이 성찬, 성만찬에 대해서 이 바르트가 초기에부터 많이 제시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성만찬은 보이는 복음이라 하거든요.
근데 이 성만찬은 우리 보통 그 교회 신학, 조직신학 체계에서는 교회론에 있어요. 근데 바르트는 이 앞부분으로 다 옮겨놨다. 설교도 교회론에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교회론에서도 이제 이것이 한 파트로 설교학으로 예배학으로 나와 있는 그러한 파트인데 이것을 제일 앞에 논의를 하는 것이 바르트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이 성만찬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로마 교회는, 천주교회는 지금도 화체설이죠. 그래서 성체 신비가 있는데 신부의 집례로 말미암아 이 그 빵이 진짜 그리스도의 살이 되는 그런 성체 신비가 지금도 있다고 봐야 되죠. 근데 루터의 공재설도 유사하죠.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한국은 기념하라 해서 기념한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것이 빵이고 포도주가 되는 거죠. 그럼 빵이고 포도주를 기념하는 것이 되면 그것은 누구의 견해입니까? 그 쯔빙글리의 견해잖아요. 그래서 이제 칼빈은 영적 임재설이라고 하는데 이 영적 임재설이라는 말이 상당히 모호해요. 독일에 있는 그 김종욱 목사님이 한번 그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는 영적 임재설, 칼빈은 영적 임재설이라는 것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칼빈은 실재론이라고, 실재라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그 영적 임재설은 어디가 있느냐? 그 제목에 있어요. 제목은 편집자가 붙여놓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칼빈이 <laughs> 영적 임재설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 우리는 성찬을 이해할 때 그 성찬, 우리가 떡과 포도주를 먹을 때 쉬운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떡과 포도주 먹는다는 거 아닙니까? 분명한 것은 이 떡과 포도주가, 빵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살과 피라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실현화시킬 것이냐, 실제화시킬 것이냐, 이것이 우리 영적 유익에 매우 중요한 가치예요. 근데 이것을 바르트는 제일 먼저 내놨죠. 쉬운 것처럼. 그러나 매우 어려운 문제예요. 지금도 성체 신비가 있다고 믿지는 않겠죠. 우리는 쉽게 쯔빙글리처럼 기념한다 이렇게 해서 그냥 빵, 그냥 포도주, 그냥 주님 하라 했으니까 빵과 포도주 먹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상당히 복음을 훼손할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있죠. 이것이 빵이 된다. 빵이 신부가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것만큼 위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르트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로마 교회를 비판하지만은요. 그것이 로마 교회가 칼 바르트 신학을 채용할 수 있었던 것은 칼 바르트도 이것이 빵이지만 그리스도의 살이 된다라는 그것이 가능한 구조예요.
천주교는 신부에 의해서 이것이 빵이 되고요. 발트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의해서 이것이 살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그 빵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이 된가요? 그것을 한번 깊이 묵상을 한다면 발트가 얼마나 경솔하게 이것을 취급하는지를 알 수가 있죠. 우리는 보화를 함부로 다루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아들들도 함부로 몸을 이렇게 움직이지 말라고 그래요. 왜? 내가 보호하잖아요. 좋은 것은 귀하게 다스리는 것이 함부로 막 던지고 내둥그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복음을 함부로 막 누구나 누구에게나 줘야 된다 생각하니까 막 함부로 막 던지고 그러는데 함부로 주면 안 되죠. 귀한 거잖아요. 함부로 하면 다쳐요. 깨져요. 깨지면 상대방이 많이 상처를 줍니다. 피해를 줘요. 그래서 귀한 것일수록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죠. 그래서 교회론 약간 뒷부분에 있는데 발트의 신학에는 그 성만찬이 굉장히 앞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섹션 4의 첫 번째 항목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 이것은 발트의 주장은 교회의 선포를 신이 위탁했다 이렇게 제시를 하는데요. 저는 그것은 칼 발트의 전제이고 교회는 베드로 사도가 복음을 선포함으로 이루어졌고 그 베드로 사도의 권위와 사도의 가르침에 의해서 교회는 세워졌고 교회는 유지되고 교회는 부흥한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공교의 가르침을 믿고 또 가르치고 또 보호하려고 하는 그러한 목사입니다. 마치겠습니다.
TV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